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보트입니다. 2024년도 경기국제보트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저희 스타보트에서는 총 8대의 보트를 출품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보트는 그 첫 번째 보트 안타레스 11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이번에 저희가 소개하는 이 안타레스 11은 이번 그 경기국제보트쇼를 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국내에서 열린 보트쇼 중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큰 보트입니다. 우선 크기는 11m예요. 그래서 안타레스 11은 베네토에서 나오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가져온 모델은 플라이 2층 조타가 있는 모델이에요. 자, 이 보트는 현재 지금 요즘 추세에 맞게끔 선외기가 달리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야마 신형 야마 300마력 2개, 600마력으로 움직이는 모델입니다. 자, 위에 올라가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럽이나 미국 시장, 뭐 전 세계를 통틀어서 유행하는 스타일은 바로 이 스포츠 쿠페입니다. 스포츠 쿠페란 말은 전 사면이 전부 막혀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슬라이딩 도어로 뒷문을 열고 닫고 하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또한 기본적인 옵션 자체가 완전 풀옵션으로 되어져 있어요. 에어컨, 히터가 2대가 장착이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발전기 당연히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GPS 뿐이 아니라 배 좌우 바란스를 자동으로 맞춰주는 지베이크까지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 떠다니는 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화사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살롱 공간이라 그래요. 거실 공간인데 공간을 좀 더 활용성을 주기 위해서 가변식으로 움직여집니다. 자, 좌측으로 살펴보면 조리 시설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열어보면 싱크대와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 한번 하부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하부장은 당연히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요. 좌측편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크루즈라 그러면은 바다에서 1박, 2박, 2박 정도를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들, 그 다음 친구분들과 지인분들과 같이 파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 공간이 바로 이곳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잠을 자는 곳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이 총 2개, 마스터룸과 게스트룸이 크게 설치되어져 있어요. 당연히 화장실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타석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보트는 flybridge예요. 즉 조타석이 두 개가 있습니다. 2층 조타도 가능하고 1층 조타도 가능해요. 날씨가 시원하고 아주 좋은 날은 2층에서 멀리 바다를 보면서 조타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기본적으로 제공되어 있는 모든 옵션이 풀옵션입니다. 지금 좌측에 보이는 게 G-brake, 좌우 바란스 맞춰주는 거, 그 다음에 초보자나 아니면 저반을 위한 당연히 필수품인 배를 좌우로 밀어주는 bow thrust, GPS와 어탐기 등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디오도 아주 잘 설치되어져 있어요. 또 하나 이 베네토 안타레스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쪽 우현 쪽으로 해서 슬라이딩 도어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밖으로 나가거나 지금 보시면 배 우현 쪽으로 해서 문이 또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마리나에서 내리거나 내지는 혹시 낚시를 하실 때도 이 부분으로 나가서 낚시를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 옵션이 달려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 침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서 보이는 침실은 아주 고급스러워요. 지금 사이즈는 킹 사이즈 정도 베드가 지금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좌우에는 현재 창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윗부분에도 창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상당히 훌륭하죠. 그리고 주무시기에도 아주 쾌적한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보면 자, 지금 옷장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수납장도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져 있고 침대 밑에도 이불이라든가 쿠션 등을 둘 수 있는 그런 커다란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에 화장실 한번 살펴볼까요? 자, 화장실은 복도 쪽에서도 들어갈 수 있고 안방에서, 즉 마스터룸에서도 들어갈 수 있게끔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자, 살펴보면 샤워실이 따로 왼쪽 편으로 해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게 좀 특징적이죠. 그 다음에 가운데는 변기하고 우측으로 해서는 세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connecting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안방에서도 이제 이용이 가능하겠죠. 자, 이 보트에 또 멋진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바다에서 다이빙이나 아니면 해양 스포츠를 갖다 여러분 즐기실 때 배의 공간을 좀 더 넓게 하면서 배 위에서 올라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하나 좀 있어요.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자동으로 전동으로 내려가는 기능입니다. 자, 이 공간에서 이제 다이빙을 하겠죠. 지금 현재는 바닥인데 제가 다이빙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하고 운전석 쪽에서도 지금 현재 문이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 면에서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보트입니다.
여러분, 안타레스 11 플라이 잘 보셨습니까? 야마하 300마력 두 개로 움직이는 이 안타레스는 완전 풀옵션 스포츠 쿠페 모델로서 2층에서 조타가 가능한 플라이 모델입니다. 각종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잘 갖춰져 있는 이 배의 가격은 7억 5천만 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이상 경기국제보트쇼에서 스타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